법무부, 허가자 육십여 명 고시, 미국 국적 상실 절차 시작. 지난달 이십육 일 오전 부산 남구 유엔 기념공원에서 열린 유엔 참전용사 추모식에서 강경화 왼쪽 두 번째 외교부 장관이 송영무 맨 왼쪽 국방부 장관과 함께 참전용사와 인사를 나누고 있다. 부산는 연합뉴스 강경화 외교부 장관 취임 당시 국적이 미국이어서 논란을 일으켰던 강 장관 장녀가 한국 국적을 회복한 것으로 전해졌다. 외교부 당국자는 삼 일 강 장관이 취임 직후부터 추진해왔던 장녀의 한국 국적 회복 절차가 마무리됐다며 이제부터는 미국 국적 상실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 이날 법무부는 대한민국 국적 회복이 허가된 강 장관 장녀 등 육십여 명을 고시했다. 외교부에 따르면 강 장관 장녀의 미국 국적 상실 절차는 전례에 비춰 앞으로 짧게는 육 개월, 길면 일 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. 미국 국적이 상실될 때까지 강 장관 장녀는 일시적인 이중국적 상태가 된다. 이 당국자는 미국 국적 상실을 한국 국적 회복과 동시에 추진하지 못한 건 한국 국적을 회복하기 전에 미국 국적을 상실해버리면 무국적자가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라며 그래서 우선 한국 국적부터 회복하는 절차를 밟은 것이라고 설명했다. 지난해 취임 당시 인사검증 과정에서 장녀의 미국 국적을 두고 논란이 불거지자 강 장관은 장녀가 한국 국적 회복 절차를 밟는 중이라고 해명한 바 있다. 권경성 기자 에프아이씨씨아이오엔이에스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오케이아이엘비오.